차는 사지 말지. 아니, 야, 서울 시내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지하철 타면 되지. 야, BMW 타면 되잖아. 버스 메트로 그거. 어?
아니 굳이 아파트 아니라도, 아니 아파트 아니라도 주택을
뭘 그렇게 맨날. 아니, 가만있어 봐. 나는 얘가 여자를 잘못 만난 것 같아.
아니 나도.
얘는 날짜 잡았어.
근데 언니 샤넬 가방 들고 왔다니까. 내가 두 번이나 봤어 그거. 그거 얼마짜리인지 알아, 시세가? 야, 그거 무슨 짝퉁이야.
짝퉁이더라.
그거 내가 괜히 거짓말 친 거야.
아니 아니야.
어?
짝퉁이야.
짝퉁이지?
어, 짝퉁.
웃기고 있네.
너가
어디서 딱 얘가 어디서 옷을
어디서 구라를 치대 얘. 얘가 그 여자 만나고 이상해졌다니까 얘가. 정신.
아니 하고
결혼해서
야, 야,
결혼했다고 주는 거지.
있는 것보다
네 말이 지금 모순이다.
응?
어? 거기에 쪽팔린 건 생각하면서 우리한테는 안 쪽팔리냐?
우는 가족 잘 안 돼.
아유, 남자 새끼가 여자 잘못 만나갖고
왜냐면 잘 나간다잖아.
내 아버지 해지면서 돈이 없어.
졌다고야. 어? 어?
조금씩 보태주는 거지.
우리가 무슨 시집살이 시켜 뭐래. 아무것도 안 하는데.
얘네들이 조금씩 보태야 돼.
엄마 잘못 나왔어.
그니까 내 말이.
어?
아 진짜.
자, 어?
아니 나 못해. 아니 나 10원도 못 줘.
난 8천 원도 못 줘. 8천 원도 못 줘.
10원도 못 줘.
야, 그 여자한테 가방
돈 없어 봐.
안 그래.
누나.
얘가 그런 애가 아니야. 어? 동생을 그렇게 모르니?
살아. 만약에 예를 들어 언니 나중에 얘가 두고 그럴 때 어떡할 거야?
어? 나중에는 나중이지.
언니가 얘 다 뒷바라지 할 거야?
나중에 봐라.
난 못해, 못해.
애새끼 나가지고 와가지고 애 교육비 대달래. 뭐, 얘 한두 번이야 언니?
막내인데 좀 해주면 어때? 에휴, 진짜.
언니 막내면 다 해줘야 돼?
그럼 막내니까 아들이잖아.
왜? 왜? 웃지 마.
어 참.
나 분명히 얘기했다.
아니, 맨날 레파토리가 똑같아.
오.
레파토리 똑같아.
불쌍한 애를, 어?
냅둬 냅둬 둘이 살든지 말든지. 언니 데리고 살아 그냥 둘이. 이거 어디 거야? 구찌? 어? 어?
아, 이거 지오다노야, 지오다노.
펜디? 아니야, 얘 빤스 봐봐.
언니가 사줬어, 언니가.
얘 빤스도 샤넬이야. 야, 이씨, 갖다 팔아, 이놈 새끼야. 어?
채널이야, 채널.
아우, 언니는 얘를 몰라.
앞으로 명품 금지다.
얘를 모른다니까. 아우, 맹탕, 맹탕.
너 앞으로.